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홈에서 컵스에게 1승 2패에 그쳤던 다저스는 컵스 원정 4연전을 시작한 오늘 마이클 그로브가 3이닝 5피안타 2실점 후 내전근 부상을 입고 교체됩니다. 타이온이 내전근 부상으로 15일 부상자 명단에 오른 컵스도 아사드가 먼시와 아웃맨에게 솔로 홈런 두 방을 맞고 3이닝 2실점으로 교체됩니다. 벨린저의 4회 말 솔로 홈런으로 만들어진 2대2 균형이 무너진 건 4회 초였습니다. 1사 만루에서 타석에 들어선 아웃맨은 컵스 마이클 풀머를 상대로 결승 만루 홈런을 때려냄으로써 데뷔 첫 만루 홈런과 데뷔 첫 멀티 홈런을 기록하고 팀의 6대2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저는 아웃맨의 홈런을 보면서 데뷔 첫 홈런과 세 번째 홈런이 끝내기 홈런이었고 다섯 번째 홈런이 9회 초에 날린 결승 3런이었던 윌 스미스의 데뷔가 생각났습니다. 지난해 마이너리그에서의 대활약과 임팩트 있었던 데뷔에도 파이프라인으로부터 타격 45, BA로부터 타격 40에 인색한 평가를 받으며 두 매체 모두 100위 내에 들지 못했던 아웃맨은 홈런, 타점, OPS 모두 팀 내 2위이자 안타, 홈런, 타점, OPS에서 내셔널리그 신인 1위를 질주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불펜이 제 역할을 하고 먼시가 시즌 8호 홈런을 통해 컵스 패트릭 위즈덤과 함께 알론소를 하나 차이로 쫓게 된 다저스는 출산휴가에서 돌아온 베츠가 교체 유격수로 출장했습니다. 보스턴의 유격수로 입단했다가 2루수가 됐고 페드로이아가 연장 계약을 하면서 외야수로 전환한 바 있었던 베츠는 2013년 가을리그 이후 10년 만에 유격수 수비에서 깔끔한 더블 플레이를 만들어내고 진정한 야잘잘임을 확인시켜줬습니다. 팀은 비록 패했지만 4개의 홈런 중 2개를 다저스를 상대로 때려낸 벨린저는 2타수 1홈런에 못 맞는 공 2개를 기록하고 타율 2할 9푼, OPS 0.874의 좋은 모습을 이어갔습니다. 벨린저는 지난해 27%였던 삼진율을 올해 15%로 떨어뜨렸습니다. 애리조나는 어제 세인트루이스에게 난타를 당해 4경기 성적이 3패 10.26이 된 범가너를 오늘 경기를 앞두고 DFA 했습니다. 2020년 5년 8,500만 달러 계약을 맺었지만 지금까지 승리 기여도가 마이너스 0.4인 범가너는 3,400만 달러의 잔여 연봉을 두고 방출됐습니다. 마이너행을 받아들일 리 없는 범가너가 웨이버를 통과하고 자유의 몸이 돼 다른 구단의 최저연봉 계약을 받으면 애리조나는 그만큼을 변제받게 됩니다. 80경기 출장 정지를 모두 소화함으로써 564일 만에 돌아온 타티스는 1번 타자 우익수로 나서 5타수 무안타 2삼진에 그쳤고 외야 수비에도 익숙하지 않은 모습이 있었지만 8회 말에는 호수비도 선보였습니다. 샌디에고는 사이들러 구단주를 포함해 많은 팬들이 체이스필드를 방문해 타티스를 응원했습니다. 앞선 4경기에서 2득점에 그쳤던 샌디에고는 와카가 4이닝 10피안타 5실점으로 무너졌지만 2타점 2루타 2방을 날린 8번 타자 그리샴의 4타점 대활약에 힘입어 애리조나를 7대5로 꺾었습니다. 오늘도 4타수 무안타 2삼진에 그침으로써 8경기 22타수 2안타 9삼진이 이어진 김하성은 타율이 2할 3리까지 떨어졌고 애리조나는 한복판에 95마일에도 헛스윙을 하는 김하성에게 대놓고 패스트볼 승부를 했습니다. 오늘도 4타수 무안타 2삼진에 그친 마차도가 21경기 1홈런에 부진이 이어진 반면 벌써 5번째 홈런을 날린 보가츠는 타율 3할 5푼, 출루율 4할 1푼 8리, 장타율 0.575로 영입해서 다행이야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흔들리고 있는 메츠 선발진은 오늘도 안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모두 마이애미를 상대한 첫 두 경기에서 11.1이닝 14K 2실점이었지만 지난 경기에서 약체인 오클랜드를 상대로 4.2이닝 7피안타 4실점에 그쳤던 센가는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4회까지 무실점이었지만 5회 들어 홈런 2개와 볼넷 2개, 적시타에 폭투 실점까지 허용하고 5이닝 5피안타 4실점에 그쳤습니다. 메츠가 9점을 뽑은 덕분에 승리 투수가 된 센가는 21이닝에서 15개의 볼넷을 내주며 WHIP가 1.52에 그치고 있습니다. 이른바 센가의 유령 포크는 첫 경기에서 9개의 헛스윙을 이끌어냈지만 이후 3경기에서는 3개, 4개, 4개로 확실한 결정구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팀이 날린 3개의 홈런 가운데 하나를 친 알론소는 지난해에는 39번째 경기에서 9호를 쳤지만 올해는 20경기 만에 9호를 때려냈습니다. 알론소가 데뷔한 2019년 이후 알론소는 155대 143으로 저지보다 많은 홈런을 치고 있고 399타점 역시 384타점의 아브레유를 앞선 메이저리그 1위에 해당됩니다. 머나야가 3.2이닝 5실점 패전을 안은 자이언츠는 머나야가 ERA 6.60, 스트리플링이 7.30으로 2년 2,500만 달러 계약으로 영입한 두 명이 사이좋게 부진합니다. 6승 12패가 된 샌프란시스코는 워싱턴과 콜로라도에 이은 내셔널리그 13위입니다. 알렉스 우드까지 부상을 당하며 선발진이 흔들리고 있는 샌프란시스코가 범가너에게 돌아오라고 할지 주목됩니다. 슈어저가 결백을 주장하고 있는 메츠는 10경기 출장 정지에 대해 항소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지만 과도한 로진도 퇴장 사유가 될 수 있다는 조항을 뒤늦게 발견한 후 항소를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센가가 고전한 오늘 마에다도 불운했습니다. 토미존 수술에서 19개월 만에 복귀했지만 피로 증세를 느껴 열흘을 쉬고 세 번째 등판을 한 마에다는 112마일 타구에 발목을 맞고 교체돼 2이닝 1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마에다는 골절이 없는 걸로 확인됐고 걷는데도 이상이 없다고 하지만 다음 등판을 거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하우크가 7이닝 7K 3실점으로 호투한 보스턴은 요시다가 5타수 2안타로 오랜만에 멀티히트에 성공했지만 두 개 모두 낮은 발사각도의 단타였습니다. 요시다는 10개의 안타 중 장타가 2개인 반면 장위청은 투런 홈런을 때려내 안타 3개 중 2개가 홈런이 됐습니다. 보스턴이 10승 10패가 됨으로써 알동 5팀은 모두 5할 승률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에인절스를 9대3으로 꺾고 위닝 시리즈를 가져간 양키스는 역대 세 번째로 개막 후 1006번의 시리즈에서 루징 시리즈가 없는 출발을 하게 됐습니다. 앞선 두 번은 1976년과 2003년으로 1976년에는 신시내티, 2003년에는 플로리다에게 패했지만 두 해 모두 월드시리즈에 진출한 바 있습니다. 6이닝 7K 3실점 승리를 챙긴 코르테스는 16경기 연속 3실점 이하를 이어갔고 8번 트레비뇨와 9번 카이너 팔레파는 나란히 만루에서 싹쓸이 3타점 2루타와 2타점 적시타를 터뜨리고 5타점을 합작했습니다. 볼피에게 유격수를 내주고 중견수로 변신한 카이너 팔레파는 2020년 3루수로 골드글러브를 따냈고 포수로도 61경기를 선발 출장했습니다. 3타수 무안타 1볼넷의 오타니가 내일 캔자스시티전 선발 등판을 앞두고 12타석 연속 무안타를 이어간 에인절스는 하위 타선의 핵인 포수 로건 오호피가 4타수 3안타 2타점의 맹타를 휘두르던 중 왼쪽 어깨에 부상을 입고 교체됐습니다. 이미 보스턴전에서 어깨 문제가 있었던 오호피가 장기 이탈을 하게 될 경우 스태시의 복귀가 요원한 에인절스는 심각한 포수 공백을 겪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쿠어스필드에 가서 3연승을 하고 온 피츠버그는 오늘도 홈에서 신시내티를 4대3으로 꺾고 2002년 이후 21년 만에 처음으로 첫 20경기에서 13승을 올렸습니다. 지난해 첫 20경기 성적은 8승 12패였습니다. 선발 중견수로 출장한 스윈스키가 최근 4경기에서 4개의 홈런을 날리고 3런을 날린 코너조의 OPS가 1.061이 된 반면 2루수로 출장해 중견수로 옮긴 배지환은 3타수 무안타 2삼진에 그쳤습니다. 타이온의 유사한 로한시 콘트레라스가 6.2이닝 8K 1실점 승리를 따낸 피츠버그는 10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와 함께 12번의 QS로 메이저리그 단독 1위가 됐습니다. 홈에서 피츠버그 타선에 3일 동안 43개의 안타를 내줬던 콜로라도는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5대0 승리를 거뒀습니다. 첫 3경기에서 3개를 친 후 13경기에서 하나에 그쳤던 크론은 시즌 5호를 날렸습니다. 지난해 홈에서 22개, 원정에서 7개를 쳤던 크론은 올해는 5개 중 4개를 원정에서 기록했습니다. 필라델피아 선발 맷 스트람은 16개 아웃카운트 중 11개를 삼진으로 잡아 개인 신기록을 세웠지만 5.1이닝 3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